30번. 밑줄친 대상이 다른 하나를 골라라 그랬죠. 천천히 해석하면서 볼 거야. 알겠니? 자, 첫 번째 문장 보니까 Elderly carpenter. 자, 나이 먹은 목수가요. Was ready to be ready to는 준비하다지. 동사고 ready가 보어입니다. 자, 은퇴를 준비했습니다. He told his boss. 자, 보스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자, 그의 계획에 대해서 말했다는 거죠. To leave the house building business. 자, 집 짓는 사업을 이제 내가 to leave, 그만둘 거다라고 말한 거죠. 그리고 나서 살고 싶다. 부사죠. More leisurely life. 더욱더 자, 여유로운 삶을 한번 살아보겠다라고 말한 거죠. 누구와? With his family. 그러면 여기서 his family는 누구에게서? Elderly carpenter겠지. 자, 목수야. 목수의 가족과 더 여유로운 삶을 한번 해보고 싶다 그랬죠. He would miss the paycheck each week. 자, miss라는 건 놓치다지요. 뭘? 매주 받는, 주당 받는 급여를, paycheck를 자, 손실 볼 거다. 여기는 놓치다, 손실 보다. 그렇지만 he wanted to retire. 자, 은퇴를 결정했다는 거지. Boss was sorry. 자, 보스가 너무 유감이었어요. 자, 이것을 듣고서 유감이었다는 거지. to부정사의 원인이죠. 뭘 듣고서? 그의 good worker가 자, 이제 떠나게 된 것을 듣고서 유감으로 느꼈다는 거지. 여기서 see는 무슨 동사니? 지각동사야. 그래서 목적어가 나와 있고요. 목적격 보어로 원형 부정사를 썼지요. to를 쓰면 문장이 틀리다라는 거야. 자, 그리고 자, 이렇게 부탁했습니다. If you could build one more house, 집 한 채만 더 지어줄 수 있을까요? 라고. 알겠지? 자, 그가 누구야? 집을 짓는 사람 목수죠. 목수가 집을 지어줄 수 있는지 없는지. 자, if는 뭐뭐인지 아닌지니까 무슨 용법이다? 명사적 용법이겠지. 자, as a personal favor. 개인적인 부탁을 한 거죠. The carpenter say yes. 자, yes라고 대답했습니다만 over time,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it was easy. 그것은 굉장히 쉬웠다. 뭘? To see. That 이하를 자, to see 하는 것은 굉장히 쉬웠다는 거죠. That 이하를 읽어봅시다. His heart was not in his work. 자, his heart, 그의 마음은 was not 아니었다 이거죠. 그 일에 아니었다니까 일이 별로 마음에 들지 않았다 라는 것을 알아채는 것은 굉장히 쉬웠다는 거야. 그럼 over time이고 it은 가짜 주어겠지. to 이하가 진짜 주어라는 거야. 알겠어? that 이하를 우리가 아는 것은 여기서 그의 심장이 나왔죠. 그러면 누구의 심장이다? Carpenter의 마음이 떠났다라는 거지.
He used poor material. 그래서 재료를 어떻게 안 좋은 걸 썼고요. Didn't put much time and effort. 노력과 시간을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Into his last work. 마지막 작업에다가요. 여기는 작업이겠지. It was unfortunate. 그것은 어떻게 불행한 일이었어요. To end his life career. 그의 lifelong career라는 것은 평생의 직업을 끝내는 데 있어서 굉장히 불행한 일이었다. 불행한 방식이었다. 이 말이겠지. When he finished his work. 자, 그가 일을 마쳤을 때, 누가? Carpenter가 그 작업을 다 끝냈을 때, his boss came to, 자, came 왔습니다. 보스가 왔어요. 뭐 하기 위해서? Check out the house. 집을 보기 위해서요. 그런 다음에 he handed the front door key. 자, 그가 키를 줬어요. 그는 누구야? 보스겠지. 이렇게 문장이 가다가 하나가 전환이 나왔잖아. 그죠? 이럴 때 답이라는 것. 보스가 front key를 줬다. 누구에게? To worker에게. 그리고 말했어요. This is your house. 이건 당신의 집입니다. My gift to you. 내 선물입니다. 당신에게 주는 나의 마지막 선물입니다. 그죠? 야, 잘 지을걸. 그렇지만 요즘 세대에서는 어떻게 팔면 되겠지. 그렇지만 상황이 좀 우화적이라는 것. 그렇지? 자, 그래서 이렇게 대상의 일치 문제였는데 grammar적인 상황은 많이 나오지 않았고요. 여기 지각동사 하나만 봐주면 되겠어. 첫 번째, 자, 중간 문장 정도의 see, see 때문에 자, 원형 부정사 go를 썼다는 것. 이것만 체크해 주시면 되겠다. 알겠죠?